지난 영상 기억하시죠? 많은 분들을 놀라게 했던 영상이었는데요. 과연 잘 유지하고 계실까요? 그리고 그 후에 얼마나 정리하셨을지 너무너무 궁금했어요. 정리한 지 3개월이 지난 지금 어떤 모습일지 기습 방문하여서 인터뷰한 영상을 준비했어요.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
제가 정리를 끝나고 이렇게 갑작스럽게 집에 방문했어요. 이렇게 응해주셔서 감사해요.
감사합니다.
<laughs> 올라온 정리 영상을 보고 before와 애프터가 너무 확실히 구분됐기 때문에 많이 용기도 받으셨다고 하더라고요.
<laughs> 음. 음. 아, 그래요?
그래서 제가 <laughs> 그 후에 어떻게 지내고 계신지 너무 궁금하실 것도 같고 저도 궁금해서 정리 끝나고 나서 가장 큰 변화가 있다면?
<laughs> 그래요? 네. 음. 네. 음. 정리가 일단 굉장히 저한테는 되게 막연한 분야고 잘 못하는 부분이었는데 그때 굉장히 또 힘들었지만 수월하게 잘 마칠 수 있었고, 사실은 그때 집 전체를 한 건 아니었고 이제 부분 부분을 해주셨잖아요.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출발선이 돼서 한두 군데의 부분이 이제 정리가 깨끗하니까 다른 부분까지 확장해서 가족들이 함께 정리하고 치우고자 하는 의지, 이게 열정이 막 이제 올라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이후에 다른 부분들도 시간을 내서 이제 조금씩 더 정리하기 시작했고, 가장 큰 게 이제 거실의 변화였는데 거실에 도서관처럼 정리가 되니까 그 자리에 앉아서 책을 스스로 이제 꺼내서 보기 시작하고 책 놀이터가 된 거죠. 이제 가족들이 사랑하는 공간이 되었고, 뭔가 정돈되면서 가족들의 사랑이 더 깊어지는 약간 그렇게 연결되면서 참 정리가 단순히 청소가 아니라 정말 정서적인 부분까지 참 영향을 미치는 진짜 좋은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. 네.
혹시 정리가 어렵게 느껴졌던 혹시 그 순간이라든지 이런 시기가 좀 있을까요?
아이들이 저는 이제 자꾸 어지럽히니까 사실은 이게 혼자서 정리하는 거에 좀 한계를 느끼고, 어지럽히는 속도가 너무 빠르고 <laughs> 그걸 뒤쫓아다니면서 정리하기가 어렵잖아요. 또 그 자리를 찾아가는 거를 좀 지도를 해야 되는데 이제 3남매가 너무 어리고 정리하는 습관을 가르치지 못하는 문제, 그래서 그게 정리로 이어지지 못하는 거. 저 또한 그냥 대충 눈에 보이는 이제 겉으로의 정리는 좀 하겠지만 체계적인 정리가 안 되는 그런 정리가 좀 아직은 어려운 것 같아요.
이사를 안 가고 계속 살게 되신 혹시 좀 결정적인 계기가 있을까요?
가족이 이제 너무 많다 보니까 아버님이랑 아이들까지 해서 6인 식구인데 방이 부족한 문제로 인해서 이사를 가고 싶었고, 짐이 너무 많다 보니까 그 사람이 거주할 공간이 부족했는데 이제 짐을 막 정리하기 시작하고 방을 좀 이제 그 짐들을 버리면서 비워지고 공간 활용이 조금 되다 보니까 이사를 안 가고도 여기서 조금 더 시간을 같이 좀 더 보낼 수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약간 좀 생각을 바꿨던 것 같아요.
처음에는 비우기 어려웠었잖아요. 근데 이제 비울 수 있는 용기와 결심을 딱 세우고 많이 비워낸 결과로 어떻게 보면 이사를 가고 싶다고 했던 그 스트레스까지도 없어졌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.
네네. 맞아요. 사실은 이사를 가려면 많은 부분을 되게 감수했어야 됐는데 집값이 많이 떨어진 상황에서 사실 그렇게 되면 거의 1억 5천 정도의 손해를 보고 사실은 그래서라도 사실 감수하려고 했던 게 있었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짐을 버림으로써 1억 5천을 <laughs> 세이브한 것 같은 굉장히 이제 나비 효과 같은 그런 거를 이렇게 좀 저희가 이제 좀 체험할 수 있었죠.
댓글 반응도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.
음.
집 평수를 늘리는 방법이 짐을 없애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라고 얘기를 많이 해주셔서, 혹시 촬영 이후에 추가로 구매하신 물건이 있으신지.
음. 맞아요. 그런 것 같아요. 음. 음. 드레스룸. 드레스룸이 옷이 너무 많아 가지고 좀 정리가 좀 잘 안 됐었는데 저희가 추가로 행거를 이제 설치를 했는데 그 외에는 추가로 구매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. 구매는 하지 말자. 왜냐면 이제 또 헤라님이 좀 조언을 해주셨던 것도 있었고 이렇게 최대한 아끼는 방법에서 우리가 좀 활용할 수 있는 정리를 좀 추구하셨던 게 기억이 나서 그게 또 환경을 위한 거기도 하니까 있는 거를 활용하되 좀 더 필요한 게 있다면 좀 이제 중고 마켓을 <laughs> 이제 활용해서 하는 걸로 최대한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.
생각을 조금 한 단계만 했다면 지금은 조금 더 깊게 생각할 수 있게 됐다고 말씀하시는 거죠?
네. 네, 네, 맞아요. 왜냐하면 저는 무조건 그 전에는 헤라님 만나기 전에는 <laughs> 사실은 이건 정말 찐인데 무조건 일단 필요하면, 물론 당근마켓도 잘 사용하긴 했지만 필요하면 일단은 저는 쿠팡에서 사요. 새 거 사는 거 되게 좋아했어요. 그래서 일단은 무조건 구매를 하는 편이었고 그래서 좀 남편하고 마찰이 많이 있었죠. 왜냐면 왜 자꾸 사냐. 좀 <laughs> 그만 사라. 그게 비싼 게 아니더라도 저는 그러니까 너무, 근데 제 입장에서는 너무 비싼 거 아니야. 이거 뭐 얼마 안 해. 1, 2만 원밖에 안 해. 라고 하면서 되게 이 구매에 대한 것들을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면서 진짜 많이 샀었는데 요번에 그런 것들을 조금 많이 저도 이제 변화되려고 좀 바꾸려고 노력하고 또 그게 또 실제적으로 좀 바뀌기도 했어요. 네, 그런 관점들이.
좋은 방향으로 변하신 것 같고, 그게 내가 억지로 참는 게 아니라 진짜 그게 불필요하다는 걸 진짜로 느끼고 짐이 많은 이유가 사실은 구매와도 연결이 있었구나라고 정말 느끼셨기 때문인 것 같아요.
맞아요. 맞아요.
<laughs>
하나의 병 같은.
근데 많은 이들이 갖고 있는 병이고 <laughs> 정리를 아이들에게 가르치는 것에 관심이 좀 많아요.
<laughs> <laughs> 네, 맞아요.
예, 어른들뿐만이 아니라 사실 어른이 변하면 아이도 변할 수 있는데 어른이 정리를 안 하면 아이들도 못 배우겠죠.
맞아요.
하지만 어른이 아무리 열심히 정리를 해도 아이니까 괜찮겠지 하고 이렇게 넘어가는 경우가 많아서 뒤늦게 마찰이 일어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.
그쵸. 음. 음.
그래서 혹시 정리도 배움을 통해서 학습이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했었는데 또 그 생각이 좀 궁금해요.
그러니까 아기 낳았을 때, 아기들이 신생아일 때 시절에 어떤 정리 진짜 잘하시는 분이 저희 집에, 지금 이 집은 아니지만 저희 집에 와서 잠깐 되게 도움을 많이 주셨던 분이 계세요. 그분도 진짜 정리를 엄청 잘하시는 분이셨어요. 헤라님처럼. 그래서 실제로도 다른 집에 가서 그런 거 되게 많이 도와주고 계시는 분이었는데, 그분이 저희 집에 오셨을 때 제가 그때 빨래 개는 것조차도 못했어요. 그러니까 빨래를 개는 것도 방법이 있다라는 것 자체도 몰랐고, 옷을 갤 때도 그냥 저는 착착착 그냥 대충 접어서 이제 넣는다고 생각했는데 보니까 방법이 다 있더라고요. 이게 개는 방법을 효율적으로, 그러니까 그거를 접어서 넣었을 때 어떻게 하면 흐트러지지 않고 잘 넣을 수 있는지 그런 것도 방법이 있다라는 거를 그때 처음 알고, 아, 모든 것에는 진짜 정리조차도 배움이 필요하구나. 배워서 하면 나도 할 수 있겠구나. 그때 사실 진짜 부끄럽지만 그게 30 후반대인데 그 누구도 저한테 그걸 엄마조차도 저는 사실 배우지 못했어요. 엄마가 그런 거를 안 가르쳐주고 엄마가 솔직히 그냥 다 혼자 하는 스타일. 그래서 제가 배우지 못했던 거예요. 막내딸이라서 그랬는지 아무튼 가르쳐주질 않고 그냥 으이그 왜 안 해 이러면서 엄마가 그냥 혼자 막 해버리고 이러니까 전 배울 기회가 없었던 거예요. 그런데 그거를 누군가가 알려주니까 아, 이거 배워야 되는구나. 그래서 저도 지금 진짜 못하지만 그거를 이제 조금씩 해나가면서 아이들한테도 이거 좀 가르쳐줘야 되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.
우리 촬영하면서 정리했던 그 이후에 이 집의 정리 상태를 유지하려고 하는 노력, 또 기억에 남는 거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.
유지하려고 하는 큰 노력 중에 하나는 일단 집안에 뭘 들이지 말자. 뭘 자꾸 채우지 말자. 그러니까 자꾸 미니멀리즘으로 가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. 그래서 완전히 완벽하진 않지만 일단은 정리도 정리인데 제일 큰 거는 사지 않는 거. 그러니까 채우지 않는 거, 자꾸 뭘 들이지 않는 거. 네, 그거를 참 마음에 지키려고 지금 노력 중이에요.
그 이후로 비우셨던 것도 있나요, 또?
그때 사실 너무 다 비워서 이제 더 이상 <laughs> 거의 남편과 아이들 빼고 다 버렸다고 <laughs> 버렸습니다. 남편과 아이들 빼고는 진짜 다 버렸다고 싶을 만큼 집안에 있는 걸 거의 다 버렸는데, 그래도 물론 아직도 너무 많은 것 같긴 해요. 근데 책 같은 거는 좀, 그때 좀 추가적으로 좀 친구들, 필요한 지인들한테 아니면 더 어린 동생들한테 좀 나눠줬던 것들도 있고, 장난감 같은 거 이제 안 쓰고 이런 거 좀 더 버리고 비우고 했던 것 같아요.
많이 하셨네요.
네, 맞아요.
잘하셨어요. 정리헤라의 도움을 받아서 이렇게 정리를 하셨는데 먼저 촬영을 하고 정리하신 그 입장에서 또 소감이나 아니면 당부의 말씀이나 메시지를 좀 전해주실 수 있을까요?
네. 네, 네. 일단은 그 마음을 먹는 거가 사실 제일 뭐든지 시작이고 되게 중요한데, 그러니까 마음을 먹고 내가 이걸 해야겠다라는 그 생각부터가 먼저인데 그거부터 먼저 해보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, 크게 너무 생각하면 사실 너무 힘들 것 같아요. 사실 그때 저도 되게 크게 생각하고 이제 막 시작을 하려고 하니까 막막하긴 했었거든요. 그래서 물론 이제 도움이 또 필요했는데, 일단 너무 어렵다면 이렇게 어떤 도움을 통해서 주변의 도움이라던가 이렇게 헤라님의 도움을 좀 통해서라도 한번 시작을 좀 해보는 걸 권하고 싶고, 그리고 한 번에 너무 많은 걸 하기보다는 저도 그때 다 못했어요. 근데 이제 거실만 했었는데도 되게 많이 변화가 일어났기 때문에 당장 많은 것보다는 내가 지금 뭐 오늘 하루는 뭐 거실을 하고 싶다, 아니면 난 오늘 책장만 하고 싶다, 아니면 주방의 어느 한 구역만 하고 싶다라는 걸 좀 정해서 그렇게 한 부분씩이라도 좀 시작하면 좋을 것 같고, 그렇게 좀 용기를 좀 얻으셨으면 좋겠어요. 저도 진짜 정리를 못하는 사람인데 했던 것처럼 누구나 정리는 할 수 있다. <laughs> 그렇게 이야기하고 싶습니다.
그때 몸이 많이 좀 안 좋은 상태였었어요.
맞아요.
예, 건강도 안 좋고 마음도 좀 힘든 상황이었는데 현재는 어떠신지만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?
지쳐 있었죠. 네, 지금은 되게 많이 활기차 있고 일단 환경 자체가 조금 정돈이 되니까 저도 스스로 자체도 이렇게 조금 어지럽혀도 빨리빨리 정리하려고 하는 그런 습관이 좀 생겼고, 그리고 이제 정돈이 되어 있으면 스트레스 지수가 사람이 좀 낮아지더라고요. 그러니까 너무 막 정신없고 막 정리 안 돼 있으면 굉장히 스트레스가 올라와요. 이거 보면서 이거 어떡하지? 이거 어떡하지? 이렇게 되는데, 일단 주변 환경이 좀 정돈이 돼 있는 상태에서는 마음도 좀 안정감이 찾아오니까 아이들에게도 가족들에게도 어떤 그런 스트레스가 안 가고 저 또한 건강한 마음과 정신을 가지고 좀 지낼 수 있어서 참 좋았던 것 같아요. 정리헤라 많이 사랑해주세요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
그런 부분이 참 뭐였, 질문이 뭐, 도움이, 예. 여기 보면 돼요? <laughs> 그래서 그것까지 다 나와야 돼.
감사합니다.
<laughs>
지금 당장 정리 시작해라.